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영입니다. 즐거운 주말입니다. 휴가를 가신 분도 있을 거고, 오 년 만에 아들하고 헬스장에 갔습니다. 돈세영이 원래 운동을 열심히 했던 사람인데요. 코로나가 온 뒤로 주식시장도 너무 위기였고요. 그리고 코로나 시대 때 운동하기도 뭐해서 헬스장을 안 다녔는데 그 뒤로 쭉 안 다니게 되더라고요. 아들의 강요로 거의 끌려갔는데요. 정말 근육이 없어서 무게를 많이 들었는데 정말 힘이 없더라고요. 그래도 열심히 했습니다. 오늘부터 했으니까 돈세영이 하기 시작하면 꾸준히 성실하게 하지 않습니까? 헬스장에서 나오면서 주식, 운동 두 가지만 생각하면서 전진하겠다. 주식 투자와 운동 이 두 가지만 하면서 꼭 성공하리라 목표를 정하면서 나왔습니다. 주식 투자가 매우 약세장이에요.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약세장이고 잘 나가던 미국 시장도 하락하는 분위기입니다. 이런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욕심을 내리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사실 중산층만 되면 되는 거 아닙니까? 흙수저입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우리 아버지가 젊었을 때 열심히 안 사셨는지 할아버지는 재산을 많이 남겨줬거든요. 죽기 살기로 지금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돈세영도 사실 큰 욕심이 없고요. 중산층 정도만 되면 되겠습니다. 근데 제가 중산층일까요? 어찌 보이십니까? 돈세영은 중산층일까요? 제 생각은 중산층이 아니라 생각하는데 사실 제가 자료를 찾아보니까 돈세영은 중산층이 벌써 됐고 부자의 위치로 가려고 노력하는 중이더라고요. 우리가 부의 목표를 너무 높게 잡고 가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조금 목표를 낮추고 시간을 길게 가진다면 주식 투자가 어렵지도 않고 스트레스도 별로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 오늘의 방송 주제 목적은 목표를 낮추고 우리의 위치를 다시 뒤돌아보고 중산층이 된 분도 있을 거고 이미 부자인 분도 있을 거예요. 다들 좀 욕심 아니겠나. 중산층이 아닌 서민도 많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돈세영을 보면서 노력하시면 됩니다. 돈세영 맨손으로 시작했어요. 천 원부터 시작한 사람입니다. 목표를 확실히 두고, 목표는 뭡니까? 돈세영 가족 모두 다 중산층, 그깟 중산층 아무나 할 수 있습니다. 월급쟁이들이 제 프로를 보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월급쟁이 멋지게 부자로 은퇴하십시오. 저는 삼억 가지고 은퇴를 했는데 좀 부족했죠. 돈세영 지금 한 십오억 이상은 있는 것 같은데 얼마인지 사실 자산을 몰라요. 한 십오억 정도 순자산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제가 오 년 전 삼억 가지고도 이 험난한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았는데 십오억 갖고는 충분한 거 아닙니까? 근데 제가 최고치 삼십삼억만 집중하다 보니까 스트레스가 너무 받는 거예요. 그럴 필요 없습니다. 천천히 갑시다. 돈세영 좋은 주식 많이 알고 있고 다만 시간이 걸릴 뿐이에요. 천천히 가시면 됩니다. 대한민국은 자본주의 나라예요. 저는 삼 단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미안하지만 어찌하겠습니까? 자본주의. 있는 놈, 없는 놈, 진짜 없는 놈 뭐 이렇게 있겠죠. 이건 좀 험한 말이고, 좋은 말로는 우리가 가고 싶은 부자, 그리고 중산층, 그 다음 서민입니다. 우리는 중산층을 목표로 가야 됩니다. 부자들 제 방송 보지 마세요. 아, 돈 많은 것들이 내 방송 왜 보냐고. 딴 데서 놀러 다니세요. 더 벌려고? 그럼 보십시오. 뭐 더 번다는데 제가 어찌 말입니까? 하지만 저는 서민들, 서민에서 중상층으로 가는 분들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망하기도 두세 번 망했고요. 지금은 중산층입니다. 중산층도 상류급 중산층이라고 보입니다. 제가 오늘 좀 데이터 분석을 하면서 중산층 부자 기준을 한번 따져봤는데 중산층만 보겠습니다. 중산층은 일을 안 하고 최저 생계비를 자본 이득으로 벌 수 있는 사람이 중산층 아닐까, 이런 생각을 했고요. 또 데이터를 보니까 자본 한 명당 일억 삼천, 사 인 가족으로 따지면 오억 정도가 중산층이라고도 볼 수 있죠. 오억 가지고 기본 이자 오 퍼센트 기준을 했더니 연 이천오백, 월로 따지면 이백만 원 정도 자본이득이 나오는 겁니다. 그럼 부자는 뭐냐? 부자까지 말이 나오려면 저는 생각은 부자는 그겁니다. 돈세영이 하고 싶은 시간과 경제적인 자유를 느낄 때, 그러면 금액으로 따지면 제가 보기에는 자본 삼십억이 기초라고 생각해요. 삼십억 오 퍼센트 따지면 연 일억 오천, 월 천이백만 원이 자본이득으로 나와요. 일을 안 하고 천이백 정도가 나오는 겁니다. 천이백 정도면 제 기준인데요. 충분히 생활하고 남고요. 일 안 하고 천이백만 원이 통장에 꼬박꼬박 꽂힌다면 경제적인 자유, 시간의 자유를 만들 수 있죠. 뭐 쓰기 나름인데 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부자의 기준은 자본은 삼십억, 삼십억 아래는 중산층, 중산층은 자본은 오억 정도요. 자본이 순수한 자본이야 됩니다. 서민 뭡니까? 중산층 아래는 다 서민입니다. 서민이 대다수죠. 그럼 중상층만 중요합니다. 중산층을 목표로 가야 되는 거고요. 중상층이 벌써 달성한 분이 있다고 생각도 드시겠죠? 그래도 돈 관리를 잘해야 되니까 그래도 중상층이 벌써 되신 분도 돈세영 방송을 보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부자는 더 벌고 싶으면 보면 됩니다. 제 방송을 누가 봐야 되냐? 서민들, 젊은 사람들, 그리고 월급쟁이에서 경제적인 자유를 만들고 싶은 분들, 월급쟁인데 은퇴할 때 부자로 은퇴하고 싶은 분들, 이런 분들이 보시면 좋겠고요. 제 기준은 오억인데 오억이 순수자산입니다. 집 한 채 빼고 집이 어디 있던 말던 저는 상관 안 합니다. 뭐 강남에 있으면 큰 부자겠죠. 눌러 앉은 집은 저는 그리 중요하게 생각 안 합니다. 그러니까 살고 있는 집 빼고 빚이 없어야 되겠죠. 순수자산이 오억 됐을 때는 생계 최소한 자본 이득으로 먹고는 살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화려한 삶은 안 되죠. 그래서 중산층을 일단 되고 나서 부자로 가야겠죠. 개인적으로 돈세영 가족들이 최소한 중산층이 되기를 원합니다. 돈세영은, 돈세영은 리더 아닙니까? 저는 밑바닥부터 중산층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생각해보니까 저 중산층이더라고요. 근데 왜 이렇게 찌질이 군상처럼 매일 힘들어, 돈 없어, 뭐 이렇게 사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중산층이더라고요. 저 직장 안 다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시간의 자유는 만들었지 않습니까? 다만 삼십억이 없어요. 삼십억이 없고 삼십억 반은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중산층이 얼마나 대단하고 괜찮은 건지 이야기하겠습니다. 순수자산 오억이 작은 금액이 아니에요. 너무 뻥뻥들 거리는데 순수자산 오억 진짜 괜찮은 겁니다. 월급쟁이 정말 노력하고 열심히 하고 순수하게 모으면 안 돼요. 직장인들 투자해야 순수자산이 오억이 되는 거예요. 아니면 도둑질 합니까? 순수하게 저축했을 때는 오억 만들기가 쉽지 않아요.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왜 중산층 오억이 중요하냐? 오억을 만들면 오 퍼센트 기준 최소 자본이 이백만 원 정도 나와요. 국민연금을 우리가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국민연금도 한 이백십만 원 정도 나와요. 돈세영은. 물론 저는 부부 합산입니다. 젊었을 때 열심히 부부 와이프 것도 직장 안에 넣어줬어요. 저 열심히 살았습니다. 퇴직연금 칠십만 원, 개인연금 삼십만 원, 모든 걸 합치면 한 오백십팔만 원 되더라고요. 오백십팔만 원이면 연으로 따졌을 때 한 육천만 원 되는 거예요. 중견기업 연봉 정도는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자본 오억이 중산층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자본 오억은 매우 큰 돈이고 자본 오억이 중산층의 기본이다. 오억에 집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경험으로는 오억은 아무나 만듭니다. 용기를 가지세요. 돈세영은 주식쟁이에요. 오억을 어찌 만드느냐? 성장 배당주 투자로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해요. 예로 LG전자 우선주, LG화학 우선주, 두산 우, 한화 삼우비, 그리고 현대차 우, 기아 우, 그리고 LX세미콘 이런 게 있죠. 이, 삼 년 지났을 때는 LG전자 우선주 한 십 퍼센트 배당이 나올 수도 있고요. LG화학도 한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나올 수 있고, 두산 무두 오 퍼센트 정도 배당이 나올 수 있고요. 한화 삼우비는 지금 오 퍼센트 나오죠. 삼 년 뒤에 십 퍼센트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현대차 우선주는 지금 당장 칠 퍼센트대가 배당이 나와요. 그리고 LX세미콘은 지금 이 점 삼육인데 올해 한 사 퍼센트대 배당이 나올 것 같습니다. 성장 배당주로 주식수를 늘리면서 자산을 차곡차곡 키우다 보면 금방 오억 됩니다. 용기를 가지세요. 우리가 천천히 자산을 눈사람을 굴리듯이 천천히 만들어 가다 보면 가속도가 붙고 복리의 마법이 생기는 겁니다. 그리고 돈세영이 어제 방송한 중당타 승리 종목을 만들어라. 자산의 한 삼십 퍼센트는 중당타로 지속적으로 치면서 성공하면 성장 배당주 주식수를 늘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냥 멍 때리고 있는 금융 문맹들보다는 우리가 중산층이 세 배 정도 빠르게 갑니다. 남들보다 노력하면 빨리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목표는 뭐다? 중산층. 중산층은 목표는 한 오억 정도, 빚 빼고 집 빼고, 그렇죠? 어찌 만드느냐? 열심히 근검절약해서 총알을 만들 뒤에, 시드머니를 만든 뒤에 성장 배당주에 투자를 하고 삼십 퍼센트는 중당타 승리 종목을 만들어서 성공하면 지속적으로 성장 배당주 주식수를 늘리고, 그리고 배당이 나오면 뭐죠? 송아지 투자법. 주식수를 지속적으로 늘리다 보면 그깟 오억 아무나 만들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욕심을 내리고 우리가 즐거운 마음으로 주식이 하락한다, 즐기세요. 야, 주식 싸게 산다, 주식 싸게 살 수 있다, 이런 마인드, 초긍정의 마인드. 그러면 지속적으로 좋은 주식을, 주식수를 늘리다 보면 다 만들어집니다. 저 그리 투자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중산층이 확실하게 됐지 않습니까? 저는 위험관리만 잘 하면 돼요. 욕심내지 말고 우리 욕심을 좀 낮춥시다. 중산층 다 만듭시다. 그러면 대한민국도 강해지고 돈세영 가족들도 다 중산층이 되고, 중산층이 되고 지속적으로 투자하고 공부하다 보면 부자가 되겠죠. 돈세영 아직 부자 아닙니다. 중상층의 상위권, 저 부자 될 겁니다. 여러분들도 일단은 모두 다 중산층을 이룬 뒤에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힘내세요. 중산층 아무나 한다. 화이팅!